오늘은 특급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특급 게스트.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제 여동생 멱다랑 같이 먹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유튜브 영상에서 많이 음성으로만 많이 출연을 했는데 오늘은 특별히 동생이랑 같이 맛있게 먹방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라면! 라면을 준비했는데요. 특별히 어떤 조합이 가장 꿀조합일까? 라면을 어떻게 어떻게 섞어야 가장 맛있는 꿀조합이 나올까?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입니다.
아, 근데 왜 닉네임이 멱다예요?
저요? 사람들 멱다고 다녀서요.
그래서 멱다예요? 어, 팔근육. 아, 씨. 제가 맨날 저 팔근육에 맞아요. 제가 오늘 준비한 라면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오징어 짬뽕, 신라면, 야이씨, 짜파게티, 틈새볶음면, 너구리, 사리곰탕, 틈새라면, 해물라면, 열라면, 불닭볶음면, 공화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섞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공화춘이랑 틈새볶음면을 먼저 먹고 싶다 해서 공화춘이랑 틈새볶음면 먼저 끓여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동생이 틈새볶음면 푸파
아, 제가 푸파하는 거예요?
일 분 컷 갑니다.
제가 언니 쓰러뜨리는 걸 일 분 컷 가능합니다.
아, 네.
<laughs>
약간 짜장, 짜장 냄새가 훨씬 더 많이 나는데 매콤한 냄새도 확 올라와요.
어, 맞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는 틈새볶음면이랑 공화춘 라면을 섞은 거예요. 일단은 냄새는 공화춘이 더 센데 약간 약간씩 틈새볶음면의 그 매운 향 있잖아요. 그 매운 향이 엄청 올라오거든요.
어, 잠깐 멈칫했는데? <laughs> 맛이 어때?
맛있어.
근데 왜 잠깐 멈칫했어?
아, 매워, 매워가지고.
매워서야?
음.
확실해?
여러분 맵긴 매운데 맛있다. 약간 사천 짜장 느낌? 맛있어. 이거 추천. 아, 진짜 제대로 사천 짜장이야. 완전 사천인데?
음,
맛있지?
음. 오, 이거 조합 괜찮다.
맛있어.
공화춘이랑 틈새볶음면 꿀조합입니다. 여러분 추천합니다. 김치랑 먹어도 되게 잘 어울려요. 아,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아, 맛있단 말이야.
딴 거 먹어. 아예 그만 먹어. 이번에는 신라면이랑 사리곰탕. 신라면 블랙이 그 신라면 스프에다가 사골 스프 넣는 거잖아요. 약간 신라면 블랙맛 날 것 같아. 야, 후추, 후추. 이거는 후추지. 사리곰탕은 무조건 후추야.
어쩐지 이 자리에 앉히더라. 어. <laughs> 부려먹으려고 아주. 어, 냄새는 괜찮은데?
그지? 일단 냄새 합격. 여러분 냄새는 합격. 그리고 사리곰탕은 후추. 후추를 조금 넣어줘야 맛있어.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 먼저 먹어봐 이번 네가.
얇다 면이 확실히.
맛이 어때?
사리곰탕 맛밖에 안 나.
사리곰탕 맛밖에 안 난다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뜨거워.
일단 냄새는 사리곰탕 냄새가 더 많이 난다.
응.
그지?
응. 그리고 후추 넣어서 사리곰탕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음.
그치?
어, 이거는 신라면보다 사리곰탕 맛이 더 센데 의외로? 나는 당연히 사리곰탕보다 신라면 맛이 더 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리곰탕 맛이 훨씬 세요. 근데 맛은 없진 않아요. 그렇다고 막 와 엄청 맛있다 이것도 아니야. <laughs> 그냥 그냥 저냥 먹을만하다. 이렇게 드실 거면 그냥 신라면 블랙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맞아.
네, 여러분 이번에는 열라면이랑 너구리, 열너구리 한번 섞어서 먹어볼게요. 열너구리 국물을 한번 맛볼게요. 오, 맛있는데? 자, 여러분 열라면이랑 너구리. 일단 국물을 먹어봤거든요. 근데 국물이 되게 맛있어. 뭔가 해장하는 기분.
아까 그 사리곰탕 먹고 좀 느끼한 게 내려가는?
맞아.
어때?
음, 음.
맛있어?
어, 맛있다.
음.
이거는 국물이랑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국물이 대박인데? 아, 이거를 마지막에 먹었어야 됐네.
딱 해장 느낌으로.
어. 아, 이 조합 좋다.
진짜 해장라면.
하, 여러분, 이 조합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뭘 먹지? 이번엔 볶음 먹자. 짜파게티 불닭볶음면.
아니, 틈새에 불닭볶음.
틈새 불닭볶음이요? 친구 아니야? 제정신이세요? 야, 그러면은 짜파게티 불닭볶음면 틈새에 섞자. 여러분, 이 조합 콜? 이 조합 콜?
어림도 없다. 암!
아, 야, 이거 두 개 섞으면 죽어. 안 돼. 짜파 안 돼. 짜파 못 버려. 나 안 먹어.
그 내가 섞을게. 언니가 고르자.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그래, 내가 섞을게.
그래, 그렇게 하자.
이거 일 번, 이거 이 번, 이거 삼 번. 골라.
그러면 저는 일 번, 삼 번 하겠습니다.
이 번이 짜파게티였어. <laughs> 자, 이 번 빼면은 우리가 먹을 조합은 이겁니다. 저기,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잡고 해주세요. 위에 너무 많이 잡고 계신데.
뭐야, 뭐야, 뭐. 뭐, 뭐,
<laughs> 나도 때린다.
This is Sparta!
아유, 이만큼이나 남겼네. 여러분, 이거 보이죠? 언니 멘탈도 탈탈탈.
드세요. 아니, 먼저 드셔야죠.
먼저 드세요. 언니 먼저죠.
아니죠.
언니 먼저지.
아우 먼저죠.
언니 먼저. 이거 누구 방송?
아, 빨리 먹어!
<laughs> 누구 방송?
아, 배부르다. <laughs>
왜 조금 바까보다.
아, 배불러서, 배불러서.
별로 안 맵지?
드세요.
약간 쫄면 같아. 그렇지 않아?
쫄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 아니.
아, 야. 어때요? 드세요. <laughs> 드세요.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아, 매운 게 아니라 더워서.
매워요. 저는 매워요. 옆에 동생이요.
맛있냐? 진심? 여러분 딱 이 차이예요. 맵찔이들은 이거 맛없고 맵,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맛있대요. 저는 맛없어요. 김, 김 올려서 먹어야지. 김. 이렇게 김이랑.
김 넣으니까 어때?
매워.
<laughs> 차이가 없어?
매워. 맵고 짜. <laughs>
아, 김 넣으니까 더 짜? 나 저한테 매콤한 거 보니까 언니한테 진짜 매울 것 같아요.
아우, 나 못 먹겠다 이거. 아우. 아니야, 이거 김, 김이랑 같이 먹으면 맵지.
어. 야, 맵다.
<laughs>
<laughs> 매워.
이번에는 짜파게티랑 해물라면이랑 오징어 짬뽕.
어? 세 개 다 넣어?
어, 세 개, 세 개를 다 넣어서 해물 짜파게티. 약간 붉은 짜파게티?
응, 맞아. 그 웃음의 의미는 뭐죠? 짠가 보다. <laughs> 저도 맛만 볼게요.
짜, 짜, 짜.
아, 진짜?
짜, 짜.
그래 보이네. 음.
근데 이게 소스 그 양을 조절만 잘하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나 이거 왜 짠 줄 알았어.
네.
옷잠, 옷잠의 그 스프 맛이 그대로 느껴져.
아, 진짜 짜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라면을 저희 조합대로 해가지고 먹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처음에 먹었던 공화춘이랑 틈새볶음면 섞은 약간 사천짜장 맛이 나는 그 조합이 제일 맛있었어요. 너는?
저도 첫 번째에 먹었던 게 제일 맛있었어.
그리고 그 밖에도 그 너구리, 너구리랑 열라면, 열너구리 이 조합도 되게 얼큰하고 약간 해장라면처럼 시원해서 완전 맛있었고요.
음.
그리고 일단은 이거 불닭볶음면 그리고 틈새라면 이 조합은 혀가 빠지도록 맵고요. 그리고 지금 먹었던 <laughs> 이
저는 얘가 최악이에요. <laughs>
짜파게티 오징어 짬뽕 그리고 해물라면. 저희는 약간 오징어 해물 짜장면 맛을 노렸는데 그게 아니야. <laughs> 저희가 스프 조절을 좀 잘못해서 그런지 좀 짜기는 했는데 근데 맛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나 개인적으로 오늘 먹방을 한 건지 모르겠다. 먹은 게 없다.
어.
아, 라죽해 먹자. 아까 그 국물 남겨놨지.
아, 응.
아, 맛있다. 아, 계란죽 먹는 것 같아. 완전 고소해. 음.